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텐토입니다. 상가투자 관리라는 파트로 제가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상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운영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인지, 상가를 사려고 하시는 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관점에서 상가를 바라보고 사야 되는 부분, 법률 그리고 실제 실무에서 응용되는 이론, 이런 부분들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재생 목록 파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이정표, 세계 경제지표. 상가 운영이 잘 되려 그러면 국민들이 지출을 많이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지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세계 경제 지표를 보고 과연 지출이 많을지 적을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 첫 번째 시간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이정표입니다. 그러면 관련 내용 보시겠습니다. 세계 경제 성장 전망치라고 해서 IMF에서 4월 달에 2020년도 세계 경제 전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발표 내용을 보게 되면 전 세계 경제를 봤을 때 2019년도에 2.9%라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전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4.9%, 2021년도에 5.4%. 그래서 올해 경제 성장률 수치가 4.9% 한다고 했는데 4월달 발표 수치가 마이너스 3%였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3%인 수치가 지금 마이너스 4.9니까 마이너스 1.99만큼 더 증가한 거죠. 그래서 IMF에서 보기로는 2020년이 코로나 때문에 경제 성장률 수치를 전망을 할 때 4월 달에 마이너스 3%일 것이다 라고 전망했지만, 현재 코로나 상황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점점점 나빠지다 보니까 경제 성장률 수치가 더 나빠질 것이다 라고 예측한 내용을 6월 달에 발표를 합니다. 6월 24일 발표를 하는데, 통상 이 수정치에 대한 발표는 언제 하냐면 4월 달에서 플러스 3, 플러스 3 해서 통상적으로 4월 달과 10월 달에 가운데, 즉 7월 달에 플러스 3, 3 하면 4월, 7월, 10일 되죠. 그래서 통상 7월 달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수정을 하고, 그리고 10월 달에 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수정을 하는데 많이 급했나 봅니다. 7월 달에 수정할 내용에 대한 발표를 한 것이 아니고 당장 6월 달에 6월 24일 날 내가 4월 달에 발표한 거 마이너스 3% 이거 잘못된 것 같아 그래서 마이너스 4.9로 바꿀 거야. 그리고 10월달 되면 또 수정이 나올 겁니다. 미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올해 마이너스 8%까지 갈 거야. 마이너스 8%까지 안 좋아질 거야. 그리고 유로존 마이너스 10.2%까지 안 좋아질 것이다. 뭐 서남아시아, 그리고 개발도상국 등에서 경제성장 전망치가 전부 다 안 좋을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구체적인 수치에 대한 내용은 표로서 정리를 해놓았으니까요. 정리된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의 내용을 보면 방금 보셨던 거 4월달에 3%인데 6월달에 이렇게 수정을 했다. 그리고 내년도 전망치가 이 정도 될 것이다 해서 6월달에 전망하기로는 5.4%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 앞에서 봤듯이 마이너스 8%까지 하락을 할 거다. 자, 위에 나와 있는 것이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에 대한 경제성장률 전망치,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것이 개도국입니다. 자, 한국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수출과 수입을 통해서 교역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대외 의존도가 높은 국가가 바로 한국이란 국가입니다. 자, 이 한국이란 국가가 거래를 하고 있는 선진국 그리고 개발도상국, 자, 이 두 군데가 경제성장이 좋고 잘 되어야만 한국 경제도 동반해서 성장할 수 있는데, 현재 선진국을 보니까 전부 다 올해 전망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마이너스 수치가 상당히 많이 빠져있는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한국도 선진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선진국에 나와 있는 수치들을 보니까 한국이 최고 양호한 수치 마이너스 2.1%만큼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해서 선진국 중에서 한국이 최고의 성장률 수치를 전망하고 있다라고 지금 IMF 보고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도 3.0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2019년도에 한국이 2.0%라고 경제 성장 나왔는데요. 이거보다 더 좋은 전망치가 2021년도에 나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올해보다는 훨씬 더, 적어도 올해보다는 마이너스 2.1이니까 4%까지니까 뭐 5%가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 비약적인 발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2019년도에 비하면 2.0이니까 3.0까지 성장하니까 최근래 들어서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이 2021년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수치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가 얘기하는 것은 코로나 사태가 어쨌든 올해 2020년 안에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서 내년도에는 종식이 된다라고 이렇게 전망하고 이 수치가 나오는 겁니다. 내년도에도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고 이 상태로 계속 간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수치는 결코 달성할 수 없는 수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또 다른 교역국들 바로 개발도상국입니다. 이 개도국 중에서 중국이 한국과 가장 많은 무역 거래를 하고 있는 나라죠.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나라들 중에서 유일하게 마이너스로 떨어지지 않고 1.0%. 상가투자관리 첫 번째 시간 세계경제지표를 먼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